나 진짜 찾으면 돼. 서비 튕긴다. 블라썸은 레디.
그냥 의심만 패면 됨 무조건.
진짜를 찾아. 그래만 제가.
진짜, 어, 삼보다. 싸. 보이스 끄세요.
아, 맞.
이거 숨바꼭질이에요?
숨바꼭질이라고 보면 돼요.
산책해볼까?
야, 이거 다른 캐릭터로 뭘로 바꾸냐?
이거 가까이 가서 제
이거 그, 말 주면 가까이서 큐큐 눌러야 돼, 이거.
큐?
<laughs> 왜 이렇게 귀여워?
어, 어, 주, 어, 주면,
Q Q Q 가까이 가서 Q 누르면 계속 바뀌어요.
아, 어?
아씨.
뭐 이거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.
야, 벌써 잡혔어?
어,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, 이거. 게임을. 게임 이해가 안 가.
아, 나 죽었어.
<laughs>
어!
아 뭐야? 나 혼자 남았어?
뭐야, 파티시 한 명이야?
어,
열심히 케이크 먹어야지. 파티시 한 명이면.
이거 근데 이거 케이크 먹으면 뭐가 되는 거야, 이거?
이거 능력 업그레이드, 능력 업그레이드.
밑에, 어.
음, 아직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. <laughs> 이게 뭐야?
얘 맛집이다, 맛집.
<laughs>
맛있는 빵 파네, 여기. 맛있네, 맛있네. 아, 좋아, 좋아. 파티시 바보 같아. 써야 돼.
그거 쓰고 쓰고 케이크 먹으면 바뀌어요 그거.
와우.
<laughs> 뭔지 알 것 같아.
이제 여기서 막 버그가 하나 있었는데.
달방에서 먹고 있는.
근데, 근데 광섭, 근데 광섭이 형.
와, 서비야 살려줘.
성권은 딱히 능력이 뭔가 좋아 보이는 능력은 아닌 것 같아.
격자, 격자, 예, 격자. 오케이. 아, 오케이, 방귀되네, 오케이.
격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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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격자.
뭐야, 컷이 안 되지.
역공이, 역공이,
어? 이걸 도넛?
<laughs>
뭐야, 저거 뭐, 쟤, 쟤, 쟤는 뭐 무기, 쟤 무기 두 개야?
개꿀잼.
저 파란 색깔에?
우와, 곰돌이 아저씨가 쫓아오고 있어. 어서 동물들 사이로 숨자.
삼, 이, 일. 라운드 스타트!
아, 뭐가 뭔지 모르겠어.
잘못 짚었어. 잘못 짚었어.
으, 살려주세요.
그 검은 고양이 씨, 네로 씨 어디 가세요? 네로 씨.
<laughs>
네로 씨 어디 가세요?
에헤이.
와, 진짜, 진짜 보, 엔피, 엔피씨 같다.
어, 뭐야, 뭐야, 양각이야. 아니, 양각 뭔데? <laughs> 양각 개너무하네. 아, 이거 똑똑하다, 이거. 아이디어 좋네.
어, 잠만, 마우스가 안 돌아가.
와, 이거를, 이거를, 이걸, 어, 이걸 걸린다고?
이거구나. 아, 이런.
와, 쩐다.
아, 그냥 바, 바꾼 게, 바꾼 게 보였어, 근데.
아, 봤어. 그러면 뭐 인정. 아, 못하는 듯. 쓸모없는 거.
<laughs>
쓸모가 없어.
파티션 승리!
아, 이거 이렇게 하는 게임이었구나.
내 빵 어디 갔어?
이거, 아, 이거 타, 이거 파란 색깔이, 이거 파란 색깔이 재밌네, 이거.
거기 숨은 거 다 알아. 걸리면 죽었어.
또 곰돌이가 재밌네.
삼, 이, 일, 스타트!
니네 여기서 태어나, 잠시만.
이 녀석이 좀 수상한데?
아, 방귀.
뭐야, 여기서 태어나, 아, 저기, 뭐 이렇게 거자 생겨가 있어.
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리거든.
와, 진짜.
저 돼지 잡아라.
이 녀석이 좀 수상한데?
기사 도망가.
오잉? 이 근처가 수상해? <laughs>
뭔데, 이거.
아야, 억울해.
아, 아니었네? 어, 맞나?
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거 존나 웃기네.
<laughs> 그, 잠깐만, 저기, 저 잠깐만 서봐요. <laughs> 아니, 가만, 가, 아니, 가만히 있으면 안 잡을게. 가만히 있으면 안 잡을게. 가만히 있으면 안 잡을게. 가만히 있으면 안 잡을게. 어? 가만히 있으면 안 잡는다니까.
아야, 억울해.
그 와중에 개잘 도망가. 케이크 땅에 사치다, 이건가?
응? 응?
아, 어.
아, 서빈이. 살려주세요.
응?
어, 존나 웃기네. 이걸 또 맞춰버리네.
살려주세요, 서빈님.
이 녀석이 좀 수상한데?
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
응?
아, 나 진짜 환장해 불겠네.
파티셰 승리!
아.
응? 응?
아, 존나 웃기네, 이 게임 진짜.
빵이 목에 걸려.
아, 뒤졌다.
산책해볼까?
아우, 얄미워. 어우, 얄미워.
아,
삼, 이, 일.
미안.
라운드 스타트!
어, 농락 너무 당하고 있는.
나 쫓기는 거 못해서 그래. 나도 무서워. 꼬마님 잘 가시고.
<laughs> 야무지게 먹으시네, 다들.
빵을 야무지게 먹어?
<laughs> 여기 빵.
삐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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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까. 삐끄 토끼, 삐끄 토끼. <laughs>
야, 저기 쇼, 쇼 고양이.
아, 씨발, 말 중이었네.
<laughs>
편집 보고 그냥 때려 맞춰봤는데.
어, 다 야무지게 먹는다.
맛집이다, 맛집.
으쌰, 으, 으쌰, 으쌰.
이게 그 리액션 해자 먹방인가? 어, 저 빵 사운드가 하나도 안 난다.
오, 이거를.
야, 삐, 삐롱, 삐롱, 삐롱. 삐롱 되지. 얘 아무것도 없어, 능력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이고.
라스트 어딜까? 주변에 혹시 이 근처가 수상했으면 말 좀. 괴물이. 야, 격자 쪽.
어,
뭐야, 한 명 더 남았어?
<laughs> 진짜.
아.
서두르세요.
<laughs>
어디로 지었을까?
야무지게 빵 먹방.
아, 망했어.
여기 B끝, B끝, B끝.
알어, 끝났잖아.
도둑 승리.
아, 아, 개꿀잼이다, 진짜, 진짜. 어, 얄미워. 아, 또 파티세요.
곰돌이 아저씨가 쫓아오고 있어. 어서 동물들 사이로 숨자.
들, 왕도들.
삼, 이, 일, 스타트!
아, 아.
야, 눈앞에서 그걸 바꿔버린다고? <laughs> 어? 야, 이 층 조심해봐, 이 층.
아, 도둑을 못하겠어.
이 층 없다, 이 층. 이 층 없다.
이 층 없어?
격자도 없다.
A, A도 클.
야, 여기, 곰돌이. 야, 삐꾸, 삐롱, 삐롱, 삐꾸, 삐꾸. 파란색 곰탱이, 나이스. 개야, 쫓아. 그래, 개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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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는 중.
토끼, 토끼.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안 죽였어.
오케이, 다운, 다운.
이제 또 위험 그거 있으면 말해줘.
오케이, 오케이. 누나 B로 가. 내가 A로 갈게.
어, 나 지금, 어, 야, 게이지 찬다. 나 격자이나
격자 쪽인가?
어, 나도.
할게. 나 격자이나 할게.
나도.
격자 쪽 클.
잠깐만, 잠깐만, 여기 서봐. 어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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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
아, 개꿀. 아, 나 진짜 개 잘한다.
<laughs>
나 진짜 개 잘했다.
레전드.